아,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예, 병력 다 빼시고, 예, pylon 그냥 두 개 박살낸 다음에 병력 우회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사실. 아, 이게 templar는, 예, 자꾸. <laughs> 아, 어그로용인가요? 근데 스캔이 좀 늦었어요. 어? 아, 이거 만약에 뒤쪽에 얼음! 어? 아, 이거 뭐야? 에? 야, 이게 왜? 야. 아. 어우, 야, 예, 강력하죠. 예, 여기도 확실히 035 다크니까. 야, 이거 뭐야? 야. 너도 보이지 않는 마인으로 괴롭히지 않았냐? 예, 나도 다크로 끝까지 괴롭혀주겠다. 야, 이거 너무 큰데요? 예. 자원이 없어요. 야, 이거 역전이 나왔습니다. 야, 그 많던 병력이 꾸역꾸역, 야, 제거가 되면서, 야, 이거 어떻게 이런 경기가 나옵니까? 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네요, 정말. 그래서 승부욕 많으신 분이었었으면, 예를 들어서 우리 동동님이셨으면요, 키보드 집어 던지셨습니다. <laughs> 테란 선수. 모니터가 박살날 수도 있어요. 아, 근데 가끔 그렇게 승부욕 있으신 분들이 가끔 좀 던져줘야 모니터 회사도 좀 먹고 살고, 예. 마우스 회사도 좀 먹고 살고, 키보드 회사도 좀 먹고 살죠. 왜냐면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가 소모품이긴 한데 사실 좀 오래 갑니다. 내구성이 너무 좋아. 가끔 좀 박살을 내줘야죠. 아, 제가 아쉬워서 지금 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아.